와, rapid 영 점 일로 쏘는 가이아복스 밴달 존나 맛있겠다. Let's go. 일단은 스킨 다 종결났어 이제. 한 요 정도만 사면은 이제 끝인 것 같은데.
게임을 찾았습니다.
Broken broken.
잘가.
어, 뭔데?
시야 차단.
Heaven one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어, three backside, three backsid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nice try. <laughs> 아, 벅이라니, 드로기 형. 아니, 형이 그 맞으러 온 거잖아.
잘해보자고.
난 억울해.
가시덤불 발사.
Smoke, smoke.
그냥 시작.
연막탄 투하.
시야 차단.
역함정 설치.
램프 램프.
섬광탄 설치.
아, 이거 램프 안 왔구나. 아깝고. Not defuse. Nice one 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try. 이거는 램프를 밀어줬으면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네요.
이제 못 뛸걸? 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오퍼 들고 그러고 있으면 임마.
다들 어디 숨어있지?
사이트 사이트.
여기야.
C T smoke one more.
여기 하나 더. 잘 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끝났네. 좀 쉬자.
실명 준비.
<laughs> 아, 이거 아, 깜짝 놀래라.
승리는 우리.
What your sense? What? 천육백 영 점 구라고요? 아니, 맞아? 진짜로? 찐총이야? 오피.
매 출동. 시야 차단. 시야 차단. 충전이 필요해.
형님, 저 못 나, 아, 아.
사냥 시간. 고르시지. 잡았다.
One more. My one H P. I'm one H P.
와! 데드롭 밴달.
적응하거나 죽거나.
No way.
う
Left one and back sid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, nice. Last side, last side.
あ、
Nice ult, nice ult. Nice.
あ
Let's go.
섬광탄 설 섬광탄.
좋은데 형님들. 엘보 비었어.
네 잘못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나 아니 감도 올리니까 아주 게임이 쾌적한데?
무결점 플레이.
나만 믿어.
これないかな。どうだ、この角だけ見えてない。
아, I'm one 에이치피.
せーのせーの。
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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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.
しないわ。
Give me heal, please.
ヒロ、ヒロ欲しいだって、 ヒロ欲 しいだって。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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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여기 회복 중이야.
Thank you.
시야 차단.
여기 올라가 버려 나는. 어? 바이바이. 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
가시덤불 발동.
바이스가 lurking 돌던데? Enemy 바이스 lurk careful.
이제 기다리는 거야. 찢어 발겨라. 가시덤불 활성화.
낡아버렸군.
제트가 죽어가지고 템포 좀 떨어졌어 이제.
연막 투하한다.
애셔 one?
조심해. 실명이다.
いいよ、やっていいよ。ナイス。
찢어 발겨라. 가시덤불 발동. 대장전.
ナイス。
안 되지 이 자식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One more.
ピーコンピーコンピーコンピー。
Yep. 덤피 갈게. 빨리 와줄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볼게. Nice. 야, 심장 먹겠다 임마.
바람아, 길을 보여줘.
어? <laughs> B를 한번 가봐야겠다 이번에.
ビービービービービービー。
케어로카
하나는 됐고.
제발 와줘.
そのピー。
안 오면 내가 가. 안 오면 내가 간다 했어.
발동. 섬광탄.
암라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
プランプランプランプラン。プランプランプラン。
What the fuck?
Nice!
Nice.
Let's go!
Let's go!
Go nice.
<laughs> 아, 이거 팀원 텐션이 너무 좋은데요? 저 이런 이런 텐션 너무 좋아해가지고 나 지금 너무 만족이야. 이런 텐션.
적 처치. 궁극 똑똑해봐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 Sorry. 아, 진짜 저 죽였으면.
これごまいかい
얘들아, 이제 우리 일 라운드, 일 라운드 더 따이면 큰일 날 것 같아. 일 라운드 따볼까 우리? 아니 이렇게까지 안 죽... 아, 나... <laughs>
가시덩굴 발사.
시야 차단.
가시덩굴 발사.
어우, 갈 뻔했다 진짜로. 예? 아, 벌써 왔어. 어머 어머.
가시덩굴 발사.
Nice.
가시덩굴 발동. 벽 설치 완료.
One more C T. Careful.
벽 발동.
Nice.
굉장하지?
섬광탄이다.
따라 따라 따라.
Two, two. My ping. Maybe C T two. Elbow, two. Elbow two out. Out.
실명.
땡 땡 원 H P 원 H P 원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나이스.
우후. Nice, let's go.
무기들을 바쳐라!
Winnable.
H P.
Nice.
知らない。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 the fuck? <laughs> 아, 이 lucky shot 뭔데?
공수 교대.
아, 무승부는 아니지. 야, 진짜 남자면은 무승부 하지 마라. 아, 이거 저거 누구야, 저 하남자.
よりす ぎサイト多分、こんなやら ないで。
추가 시간.
하나 끝냈어.
오케이, work, work, work. 아, 너무 조용한데?
매 날린다. 매 칠전 중.
일단 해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숙이라도
One more, one more.
카메라.
죽여!
재장전 중.
Nice. <laughs> 나 G G.
수비팀 승리.
지루해.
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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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Nice. 이겼으면 됐지.